다음부터 그렇게 해야겠다.
여러분, 오늘 출근 날이라서 간단하게 베이글이랑 끼리 해서 아침 먹고 출근하겠습니다. <laughs> 저 이거랑 이거랑 해서 아침 먹고 출근하겠습니다. 뜨거. 이렇게 잘랐어요. 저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좋아하긴 하는데 최근에 끼리 사가지고 찍어 먹었더니 진짜 맛있더라고요. 많이 먹었어요, 그새. 이거를 풀어서 라즈베리 베이글인 거예요. 이렇게 찍어가지고. 아, 뜨거워. 맛있다. 오늘 학년 발표가 납니다. 그 전까지는 어떤 학년인지도 모르고 그렇잖아요. 너무 떨리고 회의 가면은 제가 어떤 학년인지 알 수 있어요. 음, 너무 떨려. 입맛이 없네. 출근합시다.
문이 닫힙니다.
<laughs> 이러고 셀카봉 들고 있는 게 너무 웃긴데? 아, 너무 떨려. 너무 떨려요. 오늘 학년 발표도 나오고 업무 발표도 나오고 해가지고 거의 일 년이 오늘 하루로 좌우되기 때문에 아, 떨리다. 가봅시다. 출근하러. 여러분, 학교에서 봐요. 여러분, 학교 주차장입니다. 이제 교문에 갈 거예요. 음, 가기 싫어.
학교 공사 중이라 아직도 본관에 들어갈 수 없대요. 아, 슬리퍼도 없어. 아, 떨려.
찍어달라고 해놓고.
밥 먹으러 왔습니다. 여러분, 저희 점심 먹고 학년 회의하러 카페에 왔어요. 학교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찍어가지고 뭐라도 일단은 가만히 있, 있기라도 해야겠다. 빨리 감기라도 해야지.
빨리 감기.
있잖아요. 저 교실에 딱 있는데 영우 선생님이 유튜브를 자주 본단 말이에요.
<laughs>
음.
근데 거기에 빛나는빛나가 이렇게 영광으로 뜬 거야.
아, 부끄러워.
그래서 딱 눌러가지고 봐가지고 여기 누- 어디 학교 선생님이냐고. 매니저 했어요?
뭐 먹을까?
아,
술 마실 거면 간단하게
음, 간단한 중화포차?
중화포차?
원픽이야, 원픽.
여러분, 저는 저녁 먹으러 중화포차에 가고 있습니다. 여기 갈 거예요. 저는 술을 안 먹기 때문에 저 혼자 주차를 하고 쌤들은 먼저 들어가 있습니다.
이렇게 해주는 사람 한 명 있으면 완전 나중에 보면 진짜 재밌다니까요.
열심히 하고 있어.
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.
어, 쓸지 안 쓸지 몰라.
뭐 하나 깨진 것 같아요.
응?
아닌가?
여기?
조각인데? 유리 조각인데?
술병 아니야?
아니, 음, 아니다, 아니다.
뭐예요?
약간 뭐 녹아서 그런 건가? 아, 모르겠네. 멀쩡하면 씁시다. 뭐가 굳어서 이렇게 그런 느낌인데?
어, 뭐가 있는 것 같진 않은데. 몰라? 이게 두 개 가지고.
아, 모른다.
하고,
양보.
음, 이게 더 많은데, 양이? 내가 짠 것보다 이게 더 많아.
맥주도 많이 해요, 그러면?
응.
맞아.
음,
녹은 거 인증.
진짜 맛있겠다.
맛있겠다.
만두, <laughs> 만두 데코레이션.
데코. <laughs> 어, 그럼 이제 요리도 안 하나?
아무 집에? 음.
이건 뭐야?
응, 있어, 있어. 아, 먹고 비워줘야 되는 건가?
음.
응. 선배인 것 같다. 응. 알죠, 그. 어?
음.
아직 안 먹었어? <laughs>
어, 밑장에 남았네. 아니, 숟가락 가져와봐, 숟가락. 아.
부루펜, 부루펜.
아, 우리 먹여주는 거 봐.
나 그거 잘했는데. 먹여주는 거 잘했는데.
음.
나는 맥주가 많은?
맥주 많이?
저도 소주는 좀 덜 나게?
아까 처음은 더 나은 것 같아.
응. 눈대중을 합시다.
양념이 진짜 많아.
응, 여기까지?
아, 다 따라요. <laughs> 와.
아니야. 나만의 그 비율이 있어.
와.
<laughs> 비율을 어기면 안 된다고.
일 대이? 미안, 미안, 미안.
어, 미안해.
자기 거 소주 많이 나는 거 봐.
잘하네.
아, 포인트, 포인트.
오.
응?
뭐였어?
손가락 주라.
맛있네. <clears throat> 맵구만.
술 마실 사람이 없어. <laughs> 음.
표고.
음. 낀다. 응.
왜?
맥주 없어가지고. 저희 테라 한 병만 더 주세요.
음, 표고도 맛있다.
음. 했더니 말이 없어졌어.
빛나쌤, 빛나쌤이랑 밥 먹어요.
나는 나와.
맞아.
아니, 그만 찍을래.
말하는 거 안 들.
희호가 존니 불렀나?
알긴 알 것 같은데?
야, 이거 녹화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해봅니다.
이야. 좋아, 좋아. 나 지금 아무 생각 없단 말이야, 지금. 다 풀어서 이제.
하루를 밤새면 이틀은 죽어, 이틀을 밤새면 나는 반 죽어. 위통약은 내 생활 필수품, 위통약은 내 생활 필수품.
양소리 갈지. 야. 이거 우리 작은 누나 나한테 물었는데. 내가 네 누나야, 이러면서 막.
따르르 사랑해.
대단해, 대단해. 아.
여러분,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. 피곤해가지고 먼저 나왔답니다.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육 분. 여러분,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우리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